안녕하세요. 센터 연구지원사업 담당 신희수라고 합니다. 이렇게 성과 공유에서 만나 뵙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올해 연구지원 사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올해는 사회적 경제에 대한 시민 체감도를 높이기 위해서 현장을 기반으로 한 연구 역량을 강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올해는 크게 두 가지 연구를 지원했는데요. 하나는 지역 통합돌봄, 일명 커뮤니티 케어와 의료 사회적 협동조합의 역할을 다룬 연구, 또 다른 하나는 청소년 사회적 경제 봉사학습의 효과성에 대한 연구입니다. 이번 성과 공유회에서는 올해 진행한 연구 결과를 발표하고 그에 대한 토론자의 의견을 나누고자 합니다. 질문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유튜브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한국의료복지사회적협동조합연합회의 민행 이사님을 모시겠습니다. 이어서 바로 한국협동사회진흥원 협동조합의 장윤정 자문위원님께서 토론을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방금 소개받은 한국의료복지사회적협동조합연합회 상임이사로 있는 민앵입니다. 저희가 서울시 사회적경제지원센터의 지원을 받아서 한 연구는 사회적 경제 시민 체감도 향상에 대한 연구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자세한 제목을 말씀드리면 서울시 통합돌봄 SOS 사업과 연관된 의료사업 중심의 통합돌봄 모델을 어떻게 개발할 것인가 이런 주제로 연구를 했고요. 대상자로는 10곳의 의료사업을 인터뷰했고 문헌 연구를 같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계획에 따라 선도지역 2019년부터 시작된 보건복지부의 지역사회 통합돌봄 사업의 선도지역으로 활동하고 있는 안산, 부천, 화성, 원주 4곳과 서울 지역의 6곳의 의료사업을 인터뷰를 진행했고요. 그간의 의료사업 돌봄의 역사를 같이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쟁점 사안을 도출하고 서울시 SOS 사업과의 연구를 접목을 시켜보았고, 이 결과 서울시 돌봄 SOS 사업에는 신규 서비스로 2종이 장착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 서비스를 어떻게 체계화하고 규격화할 것인가, 표준화할 것인가 이런 내용으로 정리를 하고 마지막으로 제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료사업에 있어서 왜 이 돌봄 사업을 주목해야 된다고 보냐면 25년 동안 의료사업은 1994년에 안성의료사업이 만들어지면서부터 돌봄이라고 하는 용어와 그렇게 무관하지 않은 활동을 해왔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건강하게 살고 싶다는 바람을 안성이라고 하는 지역에서부터 또 사람을 서로 만나고 삶 자체가 건강한 관계로 바뀌고 하는 그러한 활동들을 통해서 의료사업 활동을 해왔는데 이것이 전국적으로 확산되었던 이러한 역사가 있는데 지금 이제 고령화 사회를 정부도 대응을 하면서 지역사회 통합돌봄 정책과 정책을 실현하고 있고 또 서울시에서는 돌봄 SOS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25년간 저희들의 경험 속에서 보면 25년간 저희들의 활동의 경험에서 보면 아, 이것으로 충분한가 이런 문제의식을 조금 갖게 되었고요. 특히나 관료 그 정부에서 사회서비스의 40%를 정부가 책임지겠다 이런 선언을 한 적이 있기 때문에 과연 그게 괜찮을까 이런 의문을 같이 갖게 되었는데요. 관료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런 말을 하죠. 오늘 쌀이 떨어졌는데 25일까지 기다려달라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것이 관료 시스템이고 어차피 이것은 표준화되고 규격화되고 맞춤형으로 이렇게 제공되기에는 좀 한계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민간 시장 같은 경우에는 아주 수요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개인별 맞춤 서비스를 제공할 수가 있겠지만 영리 추구를 하는 기업에서는 개인을 넘어서서 지역사회 전체의 건강에 접근하는 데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기 때문에 이 안에서 바로 사회적 경제, 공익성을 갖춘, 공공성을 갖춘 사회적 경제라고 하는 것이 역할을 하는 그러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돌봄 분야의 의료사업이 활동을 할 수밖에 없는 기본적인 그 철학은 이런 부분입니다. 우리가 이제 보통 의료사업은 의료기관만 만든다고 생각하시지만 의료기관은 기본으로 해서 건강한 생활 만들기, 건강한 마을 만들기를 합니다. 이것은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사회적 결정 요인을 WHO에서 정리한 내용인데요. 요 가운데 보시면 성, 연령, 그다음 유전적 요인 이런 부분들이 건강에 영향을 미치지만 그 밖에도 술을 마시는지 담배를 피우는지 운동을 잘 안 하는지 또 몸에 좋지 않은 음식들을 많이 먹는지 이런 부분들과 또 어떤 동네에 살고 있는지 또 그다음에 또 근로조건, 어떤 근로조건과 생활조건에서 살고 있는지, 또 어떤 나라에서 살고 있는지, 그 나라의 문화적 조건은 어떤지, 그래서 밤 7시만 되면 아무데도 못 나가는 그런 위험한 곳들하고는 좀 다르겠죠. 그래서 이러한 것을 보면 결국 의료기관이 개인의 질병 치료에만 국한하는 것은 바로 굉장히 협소하게 건강에 대해서 접근하는 것이다. 근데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이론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지역 주민들이 나한테 무엇이 필요할까라고 하는 협동조합의 정신 속에서 발전한 그런 의료사업으로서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건강한 생활 만들기, 건강한 마을 만들기로 발전할 수밖에 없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실제로 주요 사업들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이 25년 동안 그 25개의 의료사업이 활동한 거를 다 정리를 하자면 말을 정리를 다 할 수는 없기 때문에 대표 선수 몇 개만 뽑아가지고 <laughs> 말씀을 드리자면, 이번에 이 코로나 국면에서는 민들레 의료사역 같은 경우에는 간이 진료소를 만들어서 밖에서 체온 체크도 하고 이런 진료가 아니라 코로나에 대한 대응 활동을 했고요. 방문 의료는 원래 처음 시작할 때부터 시작했던 것이고, 이 사진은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하는 소풍, 이런 장애인 주치 사업을 했었는데 이런 사업들을 통해서 이 모두가 건강한 마을을 만드는 그러한 역할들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의료사업 분야의 그 돌봄 분야의 핵심 사례들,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정리를 해봤는데 5개만 뽑아봤습니다. 근데 요거를 다 설명하기는 너무 양이 많으니까 일단 크게 영향을 미쳤던 사업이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거가 의료사업연합회에서 주최한 장애인 주치의 사업이었습니다. 이 사업은 2015년부터 17년까지 2년 동안 진행되어서 전국의 11개 의료사업이 의료사업과 단체가 참여를 해서 성과를 내었는데, 그 성과는 장애인 건강 증진, 장애인 건강권법이라고 약해서 부르는 그런 그 법을 만들어냈고, 현재 장애인 주치 사업이 진행될 수 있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산림의료사업의 다짐이라고 하는 운동 공간이 있는데, 이 운동 공간은 노년을 위한 근력 강화 프로그램, 흰머리 휘날리며라는 프로그램을 먼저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병원 처방과 운동 처방을 연계해서 맞춤형 운동을 시행하고 개개인의 건강 자치력을 향상하는 그러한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작한 이래로 낙상이 한 명도 발생하지 않았던 것이 나이든 여성, 나이든 어르신들에게 근력 운동이 얼마나 필요한가를 반증하고 있다고 보겠습니다.
안성의료사협 같은 경우에는 건강 리더 사업을 건강 점프라는 용어로 시행을 했었는데 지금도 하고 있죠. 이것은 개개인이 17개의 건강 모임에서 11가지의 건강 체크리스트를 점검하면서 활동하는 내용인데 협동조합다운 건강관리 시스템을 건강 리더 활동, 건강 모임, 건강평가, 주치의 상담의 선순환으로 정리를 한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설명을 하려니 시간이 많이 가고 있죠. 자, 민들레 의료사협에서는 주민참여 건강증진센터를 만들어서 민관협의회를 통해서 전체 지역 자원이 모이고 거기에 건강 리더들이 활동하는 민관협력 시스템을 만들었고, 지금은 이것이 방문 의료가 장착되는 게 좋겠다 싶어서 지역사회 의료센터로 확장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안산의료사협의 365 통합돌봄 사업은 아주 대표적인 사례로서 이것도 이 밑에 보시면 여기에 의료지원, 그다음에 영양지원, 방문진료, 심리적 지원, 사회적 건강 상담, 건강 강좌, 뭐 방문 순회 활동, 건강 실천단, 네, 너무 흐려가지고 잘 안 보이네요. 하여튼 그런 활동들을 쭉 해왔습니다. 이 활동들을 대표 정리해서 보자면 지역사회 주도형 통합 돌봄 사업은 네트워크 자원이 필요하더라. 하나의 그 사업소나 하나의 어떤 조직만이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지역사회 전체가 움직여야겠다라고 하는 부분하고요. 그다음에 사각지대나 이 서비스가 필요한 사람들에 대한 발굴과 어디에 있다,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 이런 디테일한 접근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지역의 구심점으로서 이 건강 이 시스템을 그 집중적으로 관리하고 네트워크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구심점이 되는 허브기관이 필요하구나, 이런 경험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민들의 건강 자치 역량이 매우 중요한 요소이고요. 제도나 교육, 기존 서비스 전달 체계 뭐 이러한 것들이 다각도로 같이 협력해야 되는 통합적 사업이다라고 하는 것을 저희들의 경험 속에서 도출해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그래서 이 통합돌봄 사업이 앞으로 어떻게 발전해 나가면 좋겠는가에 대한 대상은 10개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의료사협의 40%가 참여한 부분인데 조합 관리 책임자 및 실무 담당자에게 통합돌봄 사업 및 현재 실행 중인 사업 배경, 재원 조성, 사업의 장점, 강점, 사업 운영의 주요 요소, 애로사항, 뭐 향후 과제 뭐 이런 부분들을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리고 사업 서비스 내용별로 분류를 하면 33개 특화 서비스가 있고요. 3개는 통합 서비스가 있어서 총 36개 서비스를 분류할 수가 있겠는데 실은 있는데 보면은 방문의료, 리더 발굴, 건강생태, 안심주택 뭐 등등등 이러한 사업들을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통합돌봄 내용은 구체적으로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 자세히 보기는 좀 쉽지 않으시겠지만 아, 이런 게 있구나 이렇게 넘어가시면 되겠고요. 서비스의 제공 형태는 대체로는 통합 서비스가 이제 시범 사업으로 진행이 됐고요. 특화 서비스는 보조금이나 자체 사업으로 진행되고 있는데 대다수가 시범 사업이나 보조금 사업으로 외부 자원이 들어와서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치적으로도 시행을 해왔던 사업이지만 외부 자원이 들어옴으로써 훨씬 더 활성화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서비스 그 수행 관련해서는 여기에 이제 단가를 공급 수가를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제안을 했는데 실은 이것은 수가 자체가 의사 말고는 아무것도 되어 있는 게 없어서 자체 예산으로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 앞으로 이런 부분들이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이런 수가 체계가 마련돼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 되겠고요. 그리고 서비스 분류별로 세분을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리고 각 사업별로 이제 식사 지원, 이동 지원, 건강 상담 등 세세하게 분류를 좀 해봤고요. 지금 서울시 찾동 사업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새로운 서비스를 장착시킬 것인가 이런 연구를 하였기 때문에 서울시 통합돌봄 SOS 센터 사업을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근데 이 부분을 지금 설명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다만 <clears throat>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누군가 잠깐만 돌보면 이런 거를 뭐 잠깐만 돌보면 필요한 사람, 조금 더 도와주는 게 필요한 사람, 주변에 편하게 부탁할 사람이 없을까, 뭐 어디 가서 누구에게 물어봐야 되나, 이런 이제 상황별에 대해서 일시재가 서비스, 단기시설 서비스, 안부 확인 서비스, 건강지원, 이동지원, 주거 편의, 식사 지원, 정보 상담 서비스 이런 사업들을 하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이 연구의 목적이 사회적 경제의 효과적인 시민 체감도 향상이기 때문에 이 향상을 시키려면 어떻게 할 것인가? 그것은 불특정 다수 대상의 일반적이고 분절적인 소비적 방식보다는 일상생활을 계속 유지해오고 지속해온 지역 문제를 지역 문제로 매개를 해서 상호 유대관계와 다각적인 그런 관계의 시점이 필요하다. 그래서 시민 체감도 향상은 인지도가 먼저 있어야 되겠고, 그래서 호감이 생기고 이것이 반복되었을 때 강화된다. 그렇다면 25년간 지속해왔던 의료사업의 내용과 조직활동은 매우 유용하고 강력한 힘을 가진 요소가 아니겠는가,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단기시설 서비스, 식사지원 서비스, 동행지원 서비스, 건강지원 서비스는 이미 의료사업도 제공하고 있다. 다만 차이점이 있다면 돌봄 SOS센터는 요양시설을 입소하는 방식이지만 주택에 관련해 있어서는 의료사업은 거주지역을 소규모 주택으로 나누어서 접근성이 높게 하는 그러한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걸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요게 보면은 건강지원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보건소에서 담당을 하죠. 근데 의료사업은 상담과 진료를 통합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지원 서비스에 서울시에서 하고 있는 이 건강지원 서비스에 방문의료 서비스를 장착하면 어떻겠는가? 그리고 건강지원 서비스에 건강증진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리고 지역 그 자원을 활용할 수 있는 건강 리더를 장착하는 게 어떻겠는가, 이런 말씀을 제안을 드리게 되겠고요. 그래서 건강증진 활동 프로세스는 이렇게 제시를 해봤지만 지금 시간상 그거를 설명하기에는 조금 어렵습니다만, 건강, 특히 이제 방문 진료는 누가 봐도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긴 하겠지만 건강 리더 사업은 이런 거를 하게 됩니다. 건강 지킴이들은 이게 특별한 훈련들을 받아서 선발이 되겠고요. 지킴이 활동으로서는 개인 위생 확인, 건강 체크 확인, 집안 환경 확인, 정서 지원, 식사 도움 필요할 때는 이러한 활동들을 일상적으로 합니다. 공무원들이 퇴근하고 나서도 이분들은 지역에서 있기 때문에 즉시 출동이 가능하고 상시적으로 돌보아 줄 수 있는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전주 지역에서 실제로 해봤던 사례인데 아까 말씀드린 그러한 실제 굉장히 집에만 있는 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러한 사례로서 일자리 사업까지도 발전한 그러한 사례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살펴본 걸로 보면 진짜 이렇게 쭉 훑어봤지만 건강 리더하고 방문 의료 사업이 만일에 서울시에서 하고 있는 8개의 서비스에 더 추가된다고 하면 시민 체감도는 엄청나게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추후 과제로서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원래의 그 연구 목적 중에 하나는 보건복지부의 커뮤니티 케어 선도 사업이 이거를 검토하고 평가해서 지역별 이슈와 개선점을 도출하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사업 기간이 2년 동안으로 아직도 진행되고 있는 상태고요. 평가 기준이 뚜렷하게 제시되지 않고 있다. 그다음에 이 사업 자체가 노인, 정신장애인, 노숙인 이런 식으로 분절되어서 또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의료사협도 화성에는 정신질환자를 위한 가사지원 서비스, 안산은 뭐 여러 가지 정해진 사업들을 하지만 거기에 또 특화돼서 호스피스 네트워크 구축 사업 이런 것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개별화된 형태를 하나로 묶어서 평가하기에는 매우 어렵다. 그리고 더 중요한 점으로는 서울시의 통합돌봄 SOS 사업과의 연결성을 찾고자 하였는데 그 연계성을 갖기에는 조금 거리감이 있더라 이런 그 생각이었고, 그래서 이 부분은 향후의 과제로서 더 연구돼야 될 필요가 있다. 사업이 좀 어느 정도 종결이 되면 연구될 필요가 있겠고요. 서울시 통합돌봄 SOS 사업에는 만일에 방문진료와 건강 리더 사업이 장착이 된다면 이것이 시행이 되고 나서 효과성을 더 많이 연구를 한다면 아마도 시민 체감도 향상이 매우 높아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이것을 향후 과제로 더 연구를 해나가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제가 준비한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의료 사업에서 사회적 경제 체감도 향상을 위한 커뮤니티 케어에 있어서 의료 사업의 역할에 대해서 잘 들었습니다. 먼저 사회적 경제라 함은 사회적 경제 조직의 상호 협력과 사회 연대를 바탕으로 사업체를 통해 수행하는 모든 경제적 활동을 얘기하는데요. 여기에서 가치 창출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가치 창출이라 함은 기업과 소비자가 다양한 접점을 가지고 함께 창조해 나가는 체험 속에서 그 가치를 창출해 나가는 건데요. 여기에서 의료 사업의 활동, 특히 건강 리더의 활동은 여기에서 사회적 경제 조직의 가치에 있어서 지역 주민, 지역을 장으로 활동하는 장으로 활용을 하고 지역 주민이 거기에 실질적으로 참여를 해서 새로운 가치, 협동을 통하여 새로운 가치를 창출해내는 아주 지역 커뮤니티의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되어졌습니다. 특히 그 돌봄 SOS 같은 경우는 서울의 커뮤니티 케어를 서울형 커뮤니티 케어형으로 해서 지역 서울의 시민들이 지역 안에서 보다 복지 사각지대를 해소해서 그럼 어떻게 좀 더 시민들이 직접 체감할 수 있는 복지 시스템을 만들 것인가 하는 취지하에서 만들어졌는데, 여기에 있어서 서울 의료사업의 그 찾아가는 건강 리더 서비스가 접목이 된다면 정말 좀 더 효율적이고 좀 더 안심할 수 있는, 고령자가 안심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연구를 보면 지금 의료사협 전체 25개 조직 내에서 지금 4개 조직이 지금 커뮤니티 선도 사업에 지금 선도 사업을 실시를 하고 있는데요. 이게 지금 작년부터 2019년부터 이게 실시가 되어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지금 실시되어진 게 지금 1년 좀 넘고 2년이 되어가는 차인데, 이게 지금 현재로서는 이렇게 시범 사업의 모델로서 제시는 할 수 있지만 이게 실질적으로 이게 커뮤니티 케어에 있어서 의료 사업이 어떤 식으로 평가가 되어지고 어떠한 효과를 가지고 있는지 평가 체계가 아직 만들어지지 않았다고 생각이 되어지고 있는데요. 이런 앞으로 향후 연구를 더 계속 진행을 해서 이런 평가 체계 구축이나 앞으로의 커뮤니티, 즉 지역에 맞는 시스템을 만들어 나가는데 의료사협의 활동이 계속적으로 연구 활동이 진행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